코로나19 대응과 관련해서 WHO, 트럼프 대통령, 유럽 각국 정상, 주요 언론이 한국의 대응에 칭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대응을 신속하고 투명하게 하고 있다라고 평가하는데요. 후보자는 정부의 코로나19 대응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문재인 정부의 코로나 사태에 대한 대응을 보면은 저는 그렇게 잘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미국과 유럽에서 너무나도 빠르게 확진자들이 늘고 사망자가 나오기 때문에 그쪽에서 본다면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대응을 좀 좋게 평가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특히 초기 대응에서 상당히 미숙했고 실패했다. 초기 중국에서 유입되는 사람들에 대한 많은 나라들이 제재를 하고 더 나아가 특정 지역뿐만 아니라 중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중국인들에 대한 입국을 제한을 규제를 할 때, 막을 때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중국과의 관계, 경제관계 고려해서 그걸 못했죠. 그래서 유입된 많은 중국인들과 우리 교포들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또 많이 코로나 사태가 대구를 거점으로 해서 확산이 된 그 원인, 초기 대응의 실패 책임은 반드시 문재인 정부에 있다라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더 나아가서 그 문제뿐만이 아니라 지금 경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특히 자영업자 소상공인 분들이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지금 경제가 거의 위기 상황에 치닫고 있고 경제 코로나가 온다라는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경제 실정의 책임, 초기 대응의 실패 책임, 이런 것들을 볼 때 문재인 정부는 이번에 코로나 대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문재인 정부가 지금부터라도 조금 더 정신을 바짝 차려서 이런 코로나 사태 극복뿐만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발생이 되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작용들, 실무 경제에 있어서 한국이 경제 코로나까지 가는 게 아니냐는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이 극복에 문재인 정부가 적극 좀 나서주기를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연수을 지역이 송도국제도시로 대표되는 반면 번화가였던 연수갑 원도심은 무척 한산한 편입니다. 코로나19 사태까지 겹쳐서 상인들의 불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여당 국회의원으로서 경제 상황에 대해 책임져야 한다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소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렇습니다. 송도 국제도시가 만들어지면서 우리 인천의 재원이 송도 국제도시에 많이 몰렸죠.
인천을 대표할 뿐만 아니라 한국을 대표하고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국제도시로 경제 자유구역으로 만드는 데 온 노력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송도 국제도시가 발전상을 해나갈수록 우리 원도심은 그늘이 많이 깊어지고 상대적 박탈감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정부 여당의 책임 있는 국회의원으로 인구 감소도 막고 어떤 일을 할까를 고민을 해봤는데요. 결국은 원도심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20대부터 꾸준히 추진을 했었던 수인선 청학역을 비롯한 제2경인선을 만들어서 서울까지 30분 만에 환승 없이 갈 수 있는 제2경인선이 만들어진다면, 그러면 저녁과 아침이 있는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송도 안 가도, 그리고 국제도시 안 가도, 그리고 원도심에서 가족과 헤어지지 않고 살 수 있는 떠나는 구도심이 아니라 찾아오는 원도심이 될 수 있도록 만들 거고요. 그리고 공공의료 거점병원도 만들 겁니다. 그리고 문화가 충만할 수 있도록 문화예술회관도 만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화된 아파트들, 이거 주민의 힘으로 하기에는 전문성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위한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노후화되고 낡은 아파트들을 좀 더 편리하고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쪽에 집중을 해서 책임 있는 여당 의원으로 저에게 재선이 주어진다면 우리 삶을 높이기 위해서 지속 가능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20대 총선 이후에 미래통합당을 탈당을 했다가 바른당으로 갔다가 다시 미래통합당으로 입당을 했고, 다시 탈당을 해서 새보수당으로 갔다가 다시 미래통합당으로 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당적을 여러 번 바꾸는 것에 대해서 철새 정치인이라고 하는 비판이 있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미래통합당은 탈당한 적이 없습니다. 새누리당 시절에 제가 두 번 탈당을 했죠. 그때는 제가 보수 정치인인 건 맞습니다만 우리 보수가 조금 더 변해야 되고 조금 더 특히 어려운 약자라든가 서민들에게 다가가는 따뜻한 보수, 깨끗한 보수가 돼야 한다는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새누리당 상황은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소신에 따라 탈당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제가 복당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속했던 새로운 보수당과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합쳐서 미래통합당으로 이제 합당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보수 정치가로서 제대로 된 보수를 세우기 위해서는 보수가 이 중도 서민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고 그들과 아픔을 함께하는 그런 보수가 돼야 한다는 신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소신을 굽히지 않고 살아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승연 후보와의 리턴 매치입니다. 상대 후보에 대한 평가를 듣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기 정승연 후보하고 리턴 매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단수 신청해서 빨리 공천을 받았는데요. 미래통합당은 5명의 후보가 나와서 엄청 복잡한 여러 가지 절차를 거쳐서 결국에는 정승연 후보가 저의 상대로 결정이 됐습니다. 4년 전에는 214표의 아슬아슬한 차이였는데요. 정승연 후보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탈당도 하게 되고 또 정치 은퇴도 했는데 다시 정치계로 나오게 돼서 결국은 저랑 <laughs> 리턴 매치를 하게 되었죠. 저는 지난 4년 동안 현역 국회의원으로 성실, 품격, 실력 이 세 가지, 그래서 저를 뽑아준 국민들께, 우리 연수 국민들께 부끄럽지 않은 의정 활동을 했고요. 원내대변인을 하게 되면서 인지도도 많이 높였습니다. 수건 민원 사업들도 많이 진행을 했는데요. 그런 부분은 여전히 신인인 정승연 후보에 비해서 저한테는 상당한 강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번에 선의의 경쟁 잘해서 누가 국민을 위해서 진짜 일할 수 있는 대변자인지 결정되는 21대 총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